가정용 음식물 처리 삼 종 비교, 미닉스, 비프록, 자일렉. 미닉스 더 플렌더 음식물 처리기는 정말 가정의 필수 아이템이에요. 사용해보니 건조와 분쇄 방식이 결합되어 있어 음식물 쓰레기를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더라고요. 이십 리터의 적당한 용량 덕분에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고 소음도 거의 없어 주방에서 사용하기에 전혀 부담이 없었어요. 설치도 간단하고 추가 비용이 없어 경제적이에요. 최근 출시된 제품이라 그런지 디자인도 세련되고 모던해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소비 전력도 오백 와트로 효율적이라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냄새 걱정이 사라지고 환경에도 도움이 되는 기분이 들어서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이 제품은 바쁜 주부님들에게 강력히 추천하고 싶어요. 비프록 가정용 음식물 처리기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미생물 발효 방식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깔끔하게 처리해주니 주방이 훨씬 쾌적해졌어요. 특히 가정용으로 설계되어 사용이 간편하고 소음도 거의 없어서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반 쓰레기통에 비해 냄새도 덜 나고 처리 속도가 빠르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집에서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제는 음식물 쓰레기가 걱정이 아닌 즐거움이 되었답니다. 매일매일 깨끗한 주방을 위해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자일렉 완성형 고온건조 분쇄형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사 리터 용량이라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적당하고 건조와 분쇄 방식이 결합되어 있어서 음식물 쓰레기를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설치도 간단해서 배송받고 바로 사용할 수 있었고 활성탄 필터 덕분에 냄새 걱정도 없어요. 특히 소음이 적어서 주방에서 사용할 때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실용적이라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전반적으로 가정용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